중요하다 이 말이야.
마음이 합니다. 현대의 장.
마음이 현대의 맞아.
<laughs> 다 이겼어.
이끼끼.
촉촉촉.
어?
아니, 선생님.
<laughs>
그거 바로 해야 돼. 바로 안 하면 안 나가.
평타, 평타.
엥?
아니.
옹? 아야.
어, 어렵네.
봐봐, 안 되잖아. 오. 새끼. 좀 친해?
오. <laughs> 아이씨, 젠장.
어, 씨발, 이거 뭐야.
평타, 평타.
싫다. 평범함은 거부한다.
<laughs> 에잉.
진짜.
진짜 가슴이 옹졸해지는 싸움이다. <laughs> 가슴이 옹졸해진다 진짜.
아. 이게 바로 십일 렙 다이무스? 말로 하자.
다 했냐? 아, 씨발.
말로 하자고?
다 했냐?
<laughs> 아니, 말로 하자고. 어, 선생님, 저.
오. 응? 진짜. 자강두천이다.
오, 씨발.
아, 씨발, 이게 뭐임? 아!
아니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도대체.
안 돼!
아, 제발.
어라?
아,
아, 씨발. 우리 언덕 끼고 싸우면 안 되겠다.
이게 다임스 같은 거. 라이센더는 솔직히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.
아니 왜 그래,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.
아, 제발.
왜 그러는 거야.
<laughs> 언제 끼고 싸우면 안 된다.
아니 보는.
뒤질 것 같아.
야, 근데 너는 왜 순간이동 안 써?
아, 아까 썼는데?
어? 에? 아, 그거 말고. 어라? 어라? <laughs> 떠먹여주죠 못하죠? 왜 님은 장작 사거리 길어요?
아, 방어, 방어력 증가를 찍고 자빠졌네.
근데?
아우.
<laughs> 역시 씨발 사랑과 아. <laughs>
아, 진짜, 씨발. 계열받네.
오오오오. 아, 으.